어, 로봇의 어떤 몸체에 여기다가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 약간 두툼한, 제가 자동차도 이렇게 회전축에 여기다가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를 이렇게 두툼한 부분에 밴딩식으로라도 넣어주면 거기 힘이 축적이 돼서 파워 있게 돌아간다 그랬죠. 이렇게 약간 스크류식으로 이렇게 양쪽 다 넣어주면 회전 구조가 오래 써도 이제 내구성이 지장이 없게 만든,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밑에 딱 그 변속기는 밑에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어, 여기다가 밴딩식의 예, 톱니바퀴를 주고 또 안가바퀴 톱니바퀴가 있는 구조를 줍니다. 어, 이렇게 뭐 그게 이제 톱니바퀴 모습이 제 기술이랍니다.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밴딩식의 톱니바퀴와 어, 톱니바퀴 안에만 톱니바퀴가 있는 이렇게 원통형의 구조를 줍니다. 모양은 오백 가지도 만들 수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를 준다는 것은 거기다가 그 어떤 금속이다 그러면 약간 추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주면 거기에 힘이 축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금속 배터리 개념을 제가 금속 콘덴서의 개념을 반도체에도 쓸 수가 있는데요. 어, 여러 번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도 이렇게 약간 두텁게 만들면 이게 배터리가 된다. 또는 그래서 사분의 네 개로 여덟 개로 만들어 경우의 수를 늘릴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capacitor 콘덴서가 된다는 거죠. 금속 콘덴서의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금속 콘덴서 전세계 대박 날 수 있어요. 반도체 회로에도 삼성도 이거 하지 마세요. 예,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수천만 개, 수십, 뭐 수십 쪽에 가로, 수백 쪽에 가로 세로 높이를 해서 좌표와 숫자 방식이고, 진법수에 따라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저장 구조로 저장 매체를 가지거나 디램에다 이것을 약간 떨어져서 열, 열, 열과 좀, 열에 영향을 받지 않게 절연 구조를 만들어서 저장을 디램에다 저장을 할 수 있다 그랬죠. 또는 배터리를 만들어서 디램이나 에스램 이런 다 배터리에서 이렇게 전기가 꺼져도 공급, 전기를 공급함으로써 휘발성을 갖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휘발, 뭐 이렇게, 이렇게 플래시 메모리도 이렇게 floating gate를 대중소로 만들고 이런 개, 개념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다음에 어, 예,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로봇 같은 데도 근육의 몸체를 이렇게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 두툼한 부분을 내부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커튼을 매끈하게 만들어도 되죠. 내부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금속이 됐든 뭐 금속이 되지 않았든 이렇게 중간중간 포인트 되는 부분에 이렇게 힘을 거기 축적을 하도록 이렇게 어, 전기적인 힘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전기적인 힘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선 만들 때 어, 이렇게 구리선을 그냥 거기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게 그 힘이 축적이 돼서 파워 있게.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힘이 있게 이거 그러면 겉으로 이제 근육, 근육의 힘을 갖다가 이게 그 어떤 보조하는 이런 이렇게 운동기구가 있을 수, 그 저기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요? 밴딩식으로라도 이쪽에 가령 이렇게 밴딩식으로 이렇게 고무 같은 거 타이트한 하나 넣어줬다. 그럼 이쪽에도 넣어줬다. 이쪽에도 넣어줬다. 이런 식으로 어, 대나무 매듭구조, 마득구조를 몇 군데 넣어주면 근육의 파워가 세집니까? 네, 세집니다. 다리도 그렇고 팔도 그렇고 거기에 이제 힘이 축적이 돼가지고 그 힘을 기반으로 건너간다는 거죠. 이 힘을 기반으로 건너간다. 이런 구조를 어, 근육 어떤 보조, 보조 섬유로서 만들거나 소재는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나무 매듭구조, 마득구조를 섬유로 넣어준다는 거죠. 그게 이제 밴딩식으로 넣어줘도 거기 힘이 축적이, 저도 그렇게 운동하고 있어요. 힘이 부분적으로 포인트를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힘을 축적시켜서 다음으로 전달시키는 이런 방법을 하고 있는데요. 이 노하우죠, 일종의. <laughs> 그래서 이게 근육 보조 섬유로도 이게 타이트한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테니스 칠 때도 이게 힘이 파워가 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서로 연결이 되면 더 좋아요. 연결이 되면 힘이 이게 연결, 그, 그 연결, 연결 부분을 통해서 힘이 보다 더 전달이 잘 됩니다. 연결되지 않아도 이것도 밴딩식으로만 줘도 이게 그렇게 좀 더 파워가 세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로봇의 몸체 안에 이것을 소재가 뭐가 됐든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로봇 아니더라도 다른 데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뭐 그 금속 와이어, 그 금속 와이어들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밴딩식으로도 대나무 매듭구조, 마득구조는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금속을 약간 찝어주거나 금속이 아닌 다른 소재로 찝어줘도 주면 그걸 통해서 힘이 전달이 되어서 파워 있게. 고무줄 같은 것도 그럴 수 있어요. 고무, 일반 고무줄에도 제가 이렇게 용수철에도 그럴 수 있다 그랬죠. 대나무 밴딩식으로도 대나무 매듭구조, 마득구조를 낚싯줄, 낚싯줄에도 되거나 그물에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주면 테이핑식으로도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래도 파워 있게 들어가고 쓰시면 되겠죠. 낚싯줄, 그물, 이런 모든 금속 와이어, 빨래줄 이런 것들이 때도 가능합니다. 하시면서 그걸 이제 기반으로서 힘이 축적되어 다음으로 전달이 된다는 거죠. 삽 같은데, 삽 같은데 모든 공구에도 공구의 종류에 상관없이. 그래서 제가 이거는 드라이버죠. 드라이버를 이렇게 스크류식으로 주면 제 기술입니다. 네, 그래서 하시면 제 기술 파워 있게 잘 전달. 끝에 회전수가 좀 많으면 좀 좋아요. 여기에도 드라이버가 됐든 공구 종류에 상관없이 밴딩 구조로 또는 매듭 마드 구조를 주거나 땅 파는 도구 있잖아요. 드드드드 하거나 이런 드릴 비트, 드릴 비트의 끝에도 회전수를 좀 많이 주거나 하시면 좀 더 나사 같은 데도 이렇게 회전수를 끝에 많이 주는 거예요. 그렇게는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원래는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이렇게 석고보드 같은 회전수를 틀리게 주는 기술인데요. 각 회전수의 간격을 여기도 대나무 매듭구조 매듭구조 두터운 부분을 넣어주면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모든 공구에 이 기술을 공구의 종류에 상관없이 할 수 있습니다. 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 금속 와이어에도 할 수 있고, 금속 와이어도 차 끄는 데는 견인도구도 거기도 차 끄는 데 사용하잖아요. 금속 걸어가지고 차, 자동차 이렇게 끌어내잖아요. 견인줄에도 가능하고, 그래서 금속이 됐든 아니든 다 가능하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 여기 저기 고무줄에도 가능하고 줄 종류는 상관없이.